오늘 성경 말씀은 다니엘서 8장 15절 말씀부터 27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8장 15절 말씀부터 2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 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와왔는데 그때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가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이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노아를 불러서 세상을 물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노아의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그 가족들에게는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족들과 함께 방주를 짓는데 그가 방주를 짓는 그 동안에 그 어떤 사람도 노아가 방주를 짓는 것에 대해서 반응을 보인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분명히 노아가 방주를 지으면서 누군가 물어봤을 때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이 방주를 만들라라고 말씀하셔서 만들고 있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을 겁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도 그 노아의 말을 믿은 사람이 없다라는 얘기. 아무도 그 노아와 함께 방주를 지으려고 함께 애쓴 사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요, 사람들이 듣기에는 현실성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믿을 수 없는 것처럼 들릴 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과연 저 말씀, 저 말이 정말 이루어질까? 저 말대로 살면 과연 괜찮을까? 저 말이 정말 이루어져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중에 그 말씀을 믿지 않고 사는 사람이 참 많은데 노아 시대 때도 마찬가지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은 사람이에요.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다 만들었을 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세상 물로 심판하시죠. 그리고 노아의 가족들은 살았고 세상 모든 사람들은 죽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지 모르지만 때가 되면 이루어져요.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되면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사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내리시는 진노가 임하겠죠. 오늘 본문은 다니엘이 본 숫양과 염소의 환상에 대한 해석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16절 말씀에 보면 사람의 목소리가 있는데 그 사람의 목소리가 가브리엘 천사에게 환상에 대한 해석을 다니엘에게 알려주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에게 다니엘이 본 환상이 어떤 내용인지 얘기해 주는데 오늘 17절 하반절과 19절 하반절에 보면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정한 기간이 있는데 그 정한 기간에 마지막에 있을 일이라는 얘기겠죠. 그러면서 20절 이하에서 환상에 대해서 해석해 주는데 두 뿔 가진 숫양은 메대와 바사의 왕들이고 털 많은 염소는 헬라 왕이고 두 눈 사이에 큰 뿔은 첫째 왕, 그 헬라의 첫째 왕인 알렉산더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큰 뿔 대신에 나온 네 개의 뿔은 첫째 왕이 죽은 후에 나타날 네 개의 나라인데, 이 네 나라의 마지막 때에 한 왕이 일어나는데, 어저께 여러분들이 들었던 안티오쿠스라고 하는 사람, 그 왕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그가 어떤 사람이냐? 오늘 본문에 보면 뻔뻔하고 속임수에 능하고 권세가 강하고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고 만왕의 왕을 대적할 거라고 얘기. 사람들을 죽이는 것은 물론이고 맨 마지막에 누구를 대적하느냐? 하나님까지 대적한다는 얘기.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일까지 저지른 사람이 이 안티오쿠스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망하느냐? 사람의 손이 아닌 다른 것에 의해서 깨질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그도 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이 다니엘에게 이 환상에 대한 해석을 말해준 다음에 오늘 26절 상반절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 환상은 확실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환상을 간직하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은 이 환상대로 이루어질 거라는 얘기. 다니엘, 네가 본 이 환상대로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마음에 새기라는 얘기겠지요. 다니엘이 본 이 환상, 다니엘이 보기에도 과연 이런 일이 일어날까? 왜냐하면 바벨론은 엄청 큰 제국이거든요. 그 큰 제국이 망하고 다른 제국이 또 일어나고 그 제국이 또 망한 다음에 다른 제국이 또 일어나고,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려면 바벨론보다 더 힘이 세야 되고, 그럼 바벨론을 멸망시킨 나라를 또 멸망시키려면 또 그보다 더 큰 힘을 가진 사람이 또 나타나야 되는데 과연 그것이 가능할까? 근데 하나님은 이 일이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은 오늘 다니엘에게 보여준 환상대로 그렇게 일을 하셨어요. 역사 속에 고스란히 나타나죠. 메대 바사라는 나라가 이 바벨론을 무너뜨립니다. 다시 그 나라를 이 그리스 헬라라는 나라가 헬라 제국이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느부갓네살이 예전에 꿈에서 봤던 그 환상 그대로 그 헬라 제국 다시 로마 제국이 무너뜨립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이 세상이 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 같은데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것처럼 이 세상을 누가 주관하느냐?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주관한다는 얘기. 나라들은 일어났다 망하고 일어났다 망하는 것을 반복하면서 계속해서 나타나요. 영원한 제국도 없다는 거, 영원한 나라도 없다는 얘기. 우리나라가 제일 힘이 세지 그런 나라는 없다는 얘기. 시간이 지나면 또 다른 나라가 일어나서 힘을 자랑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나라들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망하는데 하나님은요, 동일하세요. 그분은 변함이 없으시고 그분은 그분의 말씀대로 이 세상을 주관하고 있는 그런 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역사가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앞으로도 사람들은 자기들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으면 자기들이 이 세상을 좌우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세상은 여전히 누가 주관하시느냐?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얘기입니다. 끊임없이 세상은 변하는데 이 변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것입니다. 이 변하는 세상 속에서 그 변하는 세상에 내가 끊임없이 발맞추어서 살아가야 될까? 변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들이 살아야 될 삶의 모습은 어떤 것이냐? 그 변하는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겁니다. 세상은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이 없거든요. 변하는 것에 나를 맞춰 살다 보면 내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세상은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하나님, 세상은 흔들리고 요동치지만 흔들림이 없는 하나님, 그 하나님 믿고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들이 살아야 될 삶의 모습이라는 얘기입니다. 마치 오뚜기가 중심추가 있으면 아무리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얘기죠. 그 삶의 중심에 하나님 믿는 믿음 가운데 믿음을 갖고 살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간직하면서 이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 말씀이 과연 이루어질까? 이루어질 수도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겠지가 아니라 아니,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이 좀 현실성이 없어 보이고 그래서 좀 믿음이 떨어져 보이는 그런 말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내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정작 예수님이 오셨을 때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는 것을 믿지 않지요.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낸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 말씀 그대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근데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왜? 나사렛에서 태어난 자란 사람에게 뭐가 선한 것이 있을까? 아니다라는 얘기. 목수의 아들이 과연 메시아가 될 수 있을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끊임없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는 것을 당신이 입으로 말씀도 하셨고 표적도 보여주셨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의 겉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부인하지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기 전에 뭐라고 말씀하셨냐? 3일 만에 부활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게 과연 가능할까? 어떤 사람도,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말씀대로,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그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 다시 오신다라는 얘기. 내가 다시 올 것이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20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말씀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믿고는 사십니까? 그건 아닐 거야. 아니겠지. 벌써 2000년이 지났는데 설마 예수님이 오시게 하겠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면서 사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며 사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이 반드시 다시 오실 거예요. 그날에 내가 그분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살아야지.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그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을 믿고 산다고 한다면, 그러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믿는 사람처럼 사십시오. 세상에 살면서 세상 사람과 똑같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지 않을 것처럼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처럼, 오시는 것을 믿는 사람처럼 살 수 있길 바랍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냐? 이 하늘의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겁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이하에 얘기하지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은 이런 거라고 얘기합니다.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우상숭배 같은 탐심은 버리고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서와 사랑을 행하며 살라고 얘기합니다. 이 땅에서 온갖 악함과 아니면 쾌락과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것들은 다 버려버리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긍휼과 자비와 온유와 오래 참음과 그리고 용서와 사랑의 모습을 갖고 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믿는 사람들이 그 말씀이 정말 이루어질 줄 믿고 사는 삶의 모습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삶의 모습이 있는지 잘 살펴보십시오. 예수님을 맞이할 그런 준비를 하면서 살고 있는지, 그 말씀이 정말 이루어질 줄 믿고 그렇게 살고 있는지, 오늘이라도 예수님이 오신다고 한다면 후회는 없는지, 지금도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다시 말씀하신다고 한다면 무슨 말씀을 하실까? 오늘 이 다니엘이 본 환상을 다 해석해 준 다음에 천사가 맨 마지막에 했던 그 말, 그 말을 똑같이 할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은 확실하니 마음에 간직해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니까 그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고 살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리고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정말 믿고 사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겠죠. 그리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그 사람에게는 후회와 눈물과 한숨이 나오게 될 겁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믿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날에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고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